반야바라밀경이 바로 도인이라나. 아미타불. 금강반야바라밀경이 바로 도라. 그 말에 쫓아가면 그 뜻을 모르는 이고, 그 뜻을 바로 봐야 된다 그 말이에요. 말에 쫓아가면 그 뜻을 모르고, 그 뜻은 말에 있지 않고 뜻에 있다. 그 말에 있지 않고 뜻에 있다는 말이 여러분 듣기가 어려워서 그게 일구의 계합이 돼야 여러분이 말에 쫓아가지 않고 뜻을 바로 알아차린다. 그것이 바로 보는 것이라. 바로 보는 것을 이제 쉽게 해석해 드린다면 번뇌가 없이 번뇌가 생하지 않고 보는 것. 일념불생의 도리로 봐야 된다. 한 생각도 일어나지 않는 그 입장에서 봐야 되는데, 중생들은 그렇지가 않아서 변덕스러운 생각을 가지고 듣고 그런 생각을 가지고 보고 눈, 귀, 코, 혀, 몸, 뜻에 모두 끄달리는 것이 전부 변덕스러운 생각에 팔려서 거기 집착을 해서 내다보기 때문에 그래서 말에 쫓아간다고 해요. 뜻을 바로 보지 못하고. 원인은 거기에 있습니다. 그러면 금강, 반야, 바라밀경 이 8글자를 변덕스럽지 않게 바로 보면 돼. 번뇌를 붙이지 말고 그냥 그대로 바로 보시라고. 근데 번뇌망상을 쳐붙이니까 전부 전도몽상이 돼. 번뇌망상을 쳐붙이니까 전도몽상이라. 그 지랄스러운 번뇌를 왜 붙여서 보시지? 그걸 떼버려야 된다. 어떻게 떼버리지? 육바라밀 행위 번뇌망상을 떼어버리는 행위라 그게. 그래서 육바라밀을 통해서 여러분이 바라밀에 도피안이 이렇게 초월한다 소리. 다 뛰어넘는다 소리인데 그 자리에서 보면 뛰어넘고 뭐 그럴 것도 없어. 여러분 입장에서 하는 말이지. 그것도 방편의 말이라. 번뇌가 있으니까 번뇌가 없어야 된다는 말을 그렇게 어려운 말을 갖다 사용을 하는 게. 그냥 순수하게만 바로 보면 된다. 이게 순수하게만 바로 보면. 순수한 게 뭐죠? 번뇌망상에 팔리지 말고 변덕 떨지 말고 참으로 착하게 바로 보면 된다. 그게. 부처님 49년 설법이 그 말씀도 그렇게 어렵겠다 그러고 못 알아들어요. 어려운 말만 쳐붙여서 이렇게 쳐 이렇게 돌아가게. 이제 불교 방송에서 하는 소리가 채 이렇게 저리 이렇게 돌아가야 된다고. 몇 바퀴를 도는지 그래 어렵게만 들리게 가르쳐준다. 그래서 이걸 여러분이 자꾸 들으셔야 돼. 그냥 일구라고 하는 것은 바로 직관하는 도리를 그대로 일러준 말인데 못 알아들어. 그냥 바로 일구가 나오는데요. 이와 같이 내가 들었사오니 한때에 부처님께서 사이국 기수국고도원에서 큰 비구들 1250인과 함께 계시었다. 어딨지? 여기 나타나 계시지? 부처님의 동작은 말씀하실 때나 가만히 계실 때나 항상 정 가운데 계시기 때문에 정이라고 하는 건 번뇌가 없는 것이 정이라. 번뇌가 없는 걸 정이라고 그래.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번뇌가 없겠느냐? 전부 번뇌망상이다. 경을 읽어도 번뇌로 읽고, 염불을 해도 번뇌망상을 쳐 뒤집어 쓰고 읽고, 주력을 해도 번뇌망상을 뒤집어 쓰고 읽고, 지관을 해도 번뇌망상으로 지관법을 하고, 16강경에 나오는 염불 관법이 전부 이게 번뇌망상을 뒤집어 쓰고 하는 관법이라. 오직 화두관법이라야사 일체 번뇌가 없어. 앞생각도 끊어지고 뒷생각도 끊어지고. 그러나 처음 하는 사람이 그렇게 되나? 처음 하는 사람은 그저 화두 외우고 앉았는 게지. 그래서 그걸 송화두라 그래. 화두를 외우고 앉았어. 외울 송자야. 그래서. 자꾸 이제 들어버릇을 해야 조금 깊어져서 이제 염화두가 되네. 그 경계를 지내가야 조금 이제 조금씩 화두가 돼, 이제. 조금씩. 그리고 번뇌망상이 들어와서 찾아오고. 요번 때는 변덕스러운 생각이 살림을 하고 앉았어. 그게 살림의 지랄 살림이지. 그럼 여러분의 변덕스러운 생각은 마음이 아니에요. 그거는 변덕스러운 생각이지. 변덕스러운 생각을 자꾸 마음이라고 고집을 하거든. 또 마음이라고 붙여주지 않으면 못 알아들으니까. 너희들은 허망한 생각을 왜 자꾸 마음이라고 그러느냐. 그래서 자꾸 마음이라고 그래야 된다고. 중생들이 자꾸 마음이라고 갖다 붙여야 알아듣는다. 우리가. 그럼 허망한 마음이라고 해요. 마음이 아니라는 뜻이 이게 허망한 마음. 그러니까 여러분은 허망한 마음을 마음인 줄 알아. 허망한 생각을 자기 마음을 삼는다 그 말이에요. 본 마음은 꿈에도 모르고. 이게 순수하면 변덕이 없으면 본심이 드러난다 그 말씀이에요. 그 부처님께서는 그렇게, 예? 고향하실 때가 돼서 가사를 항상 입고 계시고 그대로 의복이에요. 그러나 다시 이제 그걸 들어 보이는 게죠. 입으시고 이제 탁발하러 나가시는 거예요. 부처님은 그렇게 순수한 행을 하고 계시다 그 말이에요. 일체 번뇌가 없다는 뜻이에요. 번뇌가 없는 도리를 그대로 나타나는 게 일구요. 그게 평상심이고. 번뇌가 없는 자리 그대로 수용하는 게 일구요. 근데 중생들은 번뇌를 뒤에 쓰고는 그냥 없는 놈의 생사를 있다 그러고. 부처님께서는 32상 80종호가 구족하시고 유미자재하시죠? 너희도 나와 똑같다 그러고, 아니라 그러고, 자기는 뿔이 났다 그러고, 뿔이 났다 그러고 미쳐서 중생들이 그렇게 거꾸로 보는 거예요. 부처님께서는 그러신데 나는 안 그렇다 그러고. 그래서 미쳐서 발광하는 게 중생이라.
미쳐서 발광하는 게 뭐지? 번뇌가 이렇게 확확 거기 팔려서 그 발광이지 뭐야. 그런 발광증이 없는 걸 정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여러분 입장에선 그런 정에 들어야 되니까 다른 거는 삼선하기는 화두정 들기는 어렵고 하니까 염불, 무슨 변덕스러운 생각할 게 그럼 통일을 시켜보자. 이게. 그래서 염불도 하라고 그러고 주력도 하시라고 그러고 경들기시라고 그러고 변덕스러운 생각을 이렇게 쉬게 하느라고 좀 덜 변덕을 떨게 하느라고. 그래서 제일 처음에 염불도 안 하고 경도 안 하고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바글바글 끓으니까 그럼 참회 기도를 해라. 참회를 해라. 잘못을 뉘우치고 자꾸 부처님 앞에서 참회를 해서 이 변덕스러운 생각을 좀 조금 쉬어봐라. 변덕스러운 생각을 마음을 삼으니까 그럼 변덕스러운 마음을 이렇게 가라앉혀봐라. 그 변덕스러운 생각이 다 가라앉히면 부처님과 똑같아. 미쳐서 발광을 하니까. 미친 사람 그렇지? 부모 마음은 그 미치지 않았으면 얼마나 좋아. 또 본인도 그 미친 병에 걸려가지고 미친 짓을 하잖아요. 그러나 미친 병이 낫기 전에는 밤낮 짓거리에요. 밤도 안 자고. 보통 사람은 <laughs> 밤에 잠 안 자기가 어려운데 미친 사람은 뭐 보통이라 그런 건 왜. 밤낮 짓거리도 힘도 잘 안 빠지고. 중생의 병이 마치 그와 같다. 여러분의 이 번뇌가 전부 식심이라고 해요. 식심. 아는 채 하는 마음. 번뇌에 끄달리는 마음을 전부 식심이라고 그래. 마음이라고 그래야 잘 알아두시니까 그 용어를 쓰는 것이지. 마음은 꿈에도 모르면서 아는 채 하는 마음이 앞서고 있다고 해요. 알기는 알되 전부 거꾸로 아니까 그건 그 쓸 데 있겠어요? 전부 거꾸로 알아. 전도몽상. 그래서 그건 꿈이다. 그건 뒤바뀐 생각이다. 그건 아니다. 그래도 자꾸 그렇다 그러거든. 사람만 그런 게 아니라 여기 신장님들도 다 그래. 천상 사람도 다 그러고. 자기 마음을 모르는 무리들은 전부 그런다. 병이 나서 그래. 미쳐서 그렇다. 그걸 미친 병이라고 그러면 돼. 미친 병.
그 금강경의 이 심지법을 그대로 듣고도 미쳐서 안 믿어져, 이게. 미쳐서 안 믿어지는 거예요. 이게 사실이고 이게 자기 본 마음을 그대로 드러냈는데 어렵다 그러고 안 믿어져. 뭐 때문에 그렇죠? 번뇌망상에 팔려서. 번뇌망상에 팔리다 보니 내가 제일이다. 이게 멍텅구리가 뭘 제일이여 글쎄. 멍텅구리가 뭘 제일이여 글쎄. 그렇게 보면 부처님 법이 그렇게 어렵게 가르치신 것도 아닌데 중간에 그렇게 어렵게 어렵게 가르쳐. 유식해지려고 그러는지. 그렇게 보고 보시는 게 쉬워. 뜻을 먼저 일러드리고 이 금강경 보는 법을 이런 것이라고 보면 쉬워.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행과 모든 가만히 앉으시고 거동하시는 것, 말씀하시는 것 전부가 정이고 그게 일구예요. 일구는 뭐죠? 그 자리 그대로 나타나는 게 일구예요. 그게 왜 중국에서 생겼다 그래? 생기기는. 그래서 이거 그 다음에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나와요. 발을 씻으신 후에 이제 자리를 펴고 앉으시다. 그러니까 그때 장로 수보리가 대중 가운데서 일어나 예를 갖추는 거죠. 오른 어깨 옷을 걷어매고 오른 무릎을 꿇고 땅에 꿇고 합장하고 공경히 부처님께 사례어 말씀하시되 희유하십니다. 희유하십니다. 부처님 하신 뜻을 우리는 모르니까 부처님 하신 거기에 대해서 수보리존자는 그 뜻을 아시고 이 멍텅구리 중생에게 대신해서 묻는 거예요. 이쪽서부터 이제 방편입니다. 이쪽은 그대로예요. 이쪽이 바로 격외선이에요. 격외선, 일구, 평상화, 평상심을 나타내는 거예요. 부처님께서는 평상심을 그대로 나타내셨는데 여러분 지금은 뭐 지랄 평상심이지. 예? 지랄 평상심 가지고 알아듣겠어? 중생들은 전부 지랄스러운 게 뭐가 평상심이야?
그래서 나도 평상심이라고 그러니까 그럼 지랄 잘 붙여야 돼. 지랄 평상심이고 지랄스럽게 착한 거지. 지랄스러운 것은 그게 업이라. 지랄스러운 것부터 업이여. 지랄스러운 생각을 가지고 남에게 착한 일을 하면 선업이라 그래. 착한 업이라 그래. 지랄스러운 생각을 가지고 남을 악하게 하면 그걸 악업이라고 그래. 그것이 중생의 모두 상호로 바뀌는 거예요. 중생들의 상호가 되고 음성에 찍히고 냄새에 찍히고 뼈다구 구조에 찍히고 피에. 참 여러분 과거지사가 다 비디오 테이프같이 낱낱이 그냥 박혀져 있다. 비디오 테이프 모양으로 전부 과거지사. 냄새 안에 그냥 화살같이. 또 음성 안에 화살같이. 관상, 골상, 수상, 머리카락 우저, 뼈다구 우저. 모든 인자마다, 요새말로 인자라고 그래야 되죠? 거기에 찍혀져 있다. 인자 하나에 3천만 억 개라고 하는 기억이 되어 있다는 것이 요새 현대과학으로 증명이 됐어요. 그 3천만 억 개라고 하는 한정된 숫자니고, 그거 가지고 뭐 몇 생이나 내다볼지 말지 그거. 얼마 못 내다봐 그거 가지고. 그 속에 또 들고 또 들고 하는 건 쪽쪽 탈불급이라. 아직 현대과학 수준은 안 돼. 아직도 풀어보지도 못한데 기억되어 있는 건 확실한데, 그거 풀어보려면 또 굉장히 머리를 싸매고 뭐 몇 년을 해야 될지. 기억되는 건 뚜렷한데 풀어볼 수가 없어요. 너무도 잘고 또 그 내역이 풀어보는 방식을 알아야 되거든. 그런 수준이에요. 그게 얼마 안에 여러분 몇 전생을 그렇게 내다봐. 부처님같이 백천만억 전생을 다 내다보려면 뭐 좋탈 불고. 부처님 그와 같이 쭉 말씀했다면 너무도 엄청나니까 못 따라오고 애기들 같아서 가자지 때는 그래서 차차차차 따라오다 에 그러고 안 오는데 뭐. 그래서 과학자가 한 소리는 여러분 그래도 수준에 그래도 따라오게 하니까 그것은 콕 들어가. 머릿속에 업이 같아서 쏙 들어가. 부처님 말씀이 너무 거리가 멀어서 안 들어가는 게 너무도 엄청나서 그만 죄 입을 버리고 뒤로 자빠져서 기절을 해. 그래서 여태 안 받아들이는 게 잘. 수행을 한 사람만이 이제 쫓아들어가고, 그 원체 나다가 나가 자빠져서. 그래서 부처님이 방편을 주신 거야. 따라오도록.
애기들 그래서 철부지 애가 뭐 가져줄게 이러네요. 꼭 가까운 길에서 그래 이렇게 오지 그렇잖아. 에 그리고 안 오는데 뭐 죄죠. 그래서 또 보광사에서 방편을 낸 것이 광명경을 천독씩 삼칠하고 천도하십시오. 또 지장경 10번 읽고 천도하십시오 하는 것이 주변에 귀계짐승을 그렇게 가져줄게 이런 식으로 그렇게 다가오게끔 인과법을 일러주고 또 선망부모 형제 자매 원근 친척이라는 걸 전부 일러주려고. 그 귀계짐승도 다 모르니까. 전생사를 다 까먹고 몰라. 그러나 한 번 들어 두 번 들어 자꾸 하고 보니까 자기는 해롭게 하는 게 아니라 참 들을수록 좋고 배고픈 귀신을 그렇게 부처님의 실력을 빌어서 먹고 나니까 속이 시원하고 아귀가 그 몇 번 먹으니까 병이 자꾸 나서니까 어떻게 돼. 그참 자기가 혼자 돌아다니면서 먹은 것은 자꾸 업이 돼가지고 한번 먹어도 허기증이 가서 뭐 배가 고파서 견딜 수가 없어. 그게 아귀병이에요. 그럼 사람 중에 아귀병은 뭐죠? 위장병에 걸려가지고 먹고 싶은 걸 제대로 <laughs> 못 먹는 게 아귀병이에요, 그게. 왜? 먹으면 체하고 그냥 뭐 맛있어서 먹긴 해도 칼칼하고 키워내야 되고 그러는데 뭐가. 그래도 아귀병보다는 나은 거예요, 그게. 그거 100배, 1000배 생각해봐요. 아귀병이 얼마나 지독하고 고통스러운 병인가. 그런 아귀의 병을 부처님의 위신력을 빌어서 천도제의 공양을 많이 받아 먹으면 낫게 하는 게요. 그게 자기도 편안하고 또 정신적으로도 편안해. 그럼 누가 고마워요? 그렇게 베풀어준, 그렇게 인도한 여러분이 고마워. 그게 복이 되는 게. 그렇게 고마운데 이렇게 긁어부스러면 학생 각죽각죽 긁고 두들기고 또 그렇게 악한 짓을 하겠어요? 그냥 볼 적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래서 할퀴던 버릇도 없어지고 또 타에서는 악은 아니더라도 그렇게 좋은 영향을 받게 되니까 자기네 법에 이렇게 집착해서 치우쳐서 법을 쓰지 않는다. 너그럽게 쓴다. 너그럽게 쓰면 자기 복 짓는 거 아니야? 덕을 베푸는 거 아니야? 근데 전부 현대의 소갈지가 돼서 권리를 가져서 배를 있는 대로 내밀고 그냥 지나치게 이렇게 법을 쓰다가 그게 전부 인과에 걸려서 다 받게 되는 게 이게.
좀 잘 살 때 남에게 이렇게 베풀고 좀 이게 참 덕이 돼서 복이 돼서 잘 살게 돼. 이러고 거들떠도 안 보고 남을 아주 확 얕잡아보고 그건 못 쓰는 게 그건 복을 감하는 게. 그래서 부처님 법에 의지해서 좀 자꾸 이렇게 지혜롭게 써나가게 된다. 지혜롭게 써나가려면 변덕스러운 생각이 쉬어야 그것이 참으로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 힘이 되어가는 게. 근데 도로 변덕이 들어가지고 도로 그냥 도루묵이가 되고 도루묵이가 되고 그래. 그래서 소승은 수다원까지 올라와야 다시는 타락하지 않는다. 대승은 팔집보살이 되어야 다시는 타락하지 않는다. 그럼 수다원과도 증하지 못하고 팔집보살도 되지 않고 화두 하나 가지고 하는 일은 확 철저하지 않으면 미끄러져. 백이면 하나둘 미끄러지니까 자기가 하나둘 축에 들어갔는지 누가 알아. 방심할 수가 없다는 뜻이죠.